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저는 이 자리에서 500% 이상 상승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밈코인이고 다시 한 번 더 불이 붙기 시작하는 순간 엄청난 폭등과 함께 급등이 찾아와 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정확한 타점을 분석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코인 지금 계속된 조정을 맞으면서 가격이 내려가던 중 추세 전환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다가 계속된 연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코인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크게 오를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 폭등할 것인지, 지금부터 어느 포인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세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 오후장에서 0.021000을 바라보다가 살짝 내려와 주고 있는 모습이고, 다행히도 꾸준하게 0.021831 저항선과 0.018886 지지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맞춰놓고 이끌어가면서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트럼프의 관세전쟁 이슈로 계속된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왔어도 작년 12월 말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1월 중순부터 흐름이 끊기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물량을 전량 매도하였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다시 한 번 더 0.021831, 0.021831을 돌파해줘야 거래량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첫 번째는 이 시바이누가 0.021831을 다시 한 번 더 언제 돌파하냐가 될 수 있겠고요. 거래량은 쉽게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매도세와 매수세의 싸움이 터져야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12월 달에 매수를 많이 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0.021831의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12월 달부터 매수했던 홀더분들이 대부분 익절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저는 이 자리에서 500% 이상 상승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밈코인이고 다시 한 번 더 불이 붙기 시작하는 순간 엄청난 폭등과 함께 급등이 찾아와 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정확한 타점을 분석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요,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모든 코인과 비슷하게 4월달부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만큼 조정을 맞고 7월 초부터 조금씩 올려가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윗단에 새로운 박스권 구간을 형성하면서 약간 횡보하고 있는데 바로 저희에게 기회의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코인 앞으로도 계속된 상승이 나올 거고요. 시바이누 코인을 파동으로 좀 보시더라도요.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흐름대로 상승을 하면서 지금 현재 저항대를 돌파하는 순간 반등과 함께 계속된 급등이 나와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바이누 코인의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번 달과 이번 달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차트에서 여러 가지 신호들이 좀 보이는데요. 250가지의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제작해낸 지표이고 각각 최적의 타점을 잡아줘서 쉽게 의미 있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지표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딩을 접하는 분들이라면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고려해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저 트레이더 우의 트레이딩 지표를 사용함으로써 필수적으로 봐야 할 항목들, 예를 들어 거래량, 추세의 힘, 추세 반전 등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RSI, 이평선 등 기본적인 보조지표를 보고 봐야 할 항목들을 지표가 파악해줘서 초보자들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지표로 사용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프로그램을 받으시고 나서 이 프로그램에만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프로그램만 키면 알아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주다 보니까 저 같아도 코인 공부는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면서 시간이 빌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코인 지식도 높아지실 거고 그 사이에 투자 자산도 매일마다 늘어나고 있어서 나중에는 차트를 보는 눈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하겠습니다. 저번 달과 저저번 달 제일 인기가 좋았던 이벤트인 만큼 다음 달까지 연장으로 딱 한 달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설문지에 설문해 주시면 제가 프로그램 들어있는 파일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저 우프로의 트레이딩 지표에만 너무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은 늘어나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신다면 이미 많은 코인 트레이더들의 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현금 이벤트나 여러가지 이벤트를 한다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제가 현금 이벤트나 여러 다른 이벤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이유는 저 트레이더 우의 트레이딩 지표가 여러분들이 직접 시장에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런 트레이딩 실력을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투자 공부를 쉽고 적극적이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발간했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모든 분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 책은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과 하락장과 관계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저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이벤트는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는 방법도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따로 한 분씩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바로 전자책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관련 기사를 한번 보고 갈게요. 시바이누 선물이 12월 이후 최고 수준으로 급등했습니다. 라는 기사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시바 선물 미결제 약정 39% 증가해 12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 가격 변동성은 레버리지 거래자를 끌어들여 거래량과 단기 모멘텀을 촉진합니다. 시바는 급락 후 회복되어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고 강세를 회복합니다. 시바이누의 시바는 조용히 있지 않습니다. 선물 거래자들은 열기를 높이고 있으며 숫자가 이를 증명합니다. 시바 선물의 미결제 약정은 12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작은 점프가 아니라 이번 달에만 39% 급증한 수치입니다. 트레이더들은 비트코인에서 벗어나 더 빠르고 변동성이 큰 플레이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는 저렴한 가격과 급격한 변동으로 그들이 원하는 것, 즉 빠른 조치와 큰 잠재적 이익을 정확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레버리지와 변동성에 몰려듭니다. 바이낸스에 상장된 1000 시바 선물 계약은 현재 51억 1천만 시바의 오픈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계약은 USDT 마진이며 최대 25배의 레버리지를 제공합니다. 이는 거래자가 아주 적은 자본으로 거대한 포지션을 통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힘에는 심각한 위험이 따릅니다.
레버리지는 이익을 증가시키지만 손실도 확대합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한 번의 급격한 움직임은 몇 초 안에 위치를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면 더 많은 돈이 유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시바에 대한 신뢰 또는 추측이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레버리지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더 많은 거래자는 큰 가격 변동을 예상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시바의 역사를 고려할 때 그들은 아마도 그것을 얻을 것입니다. 높은 레버리지와 거래량 증가는 빠른 돌파 또는 가혹한 청산을 가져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시바의 가격은 38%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훨씬 더 많은 거래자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시바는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7월 21일에는 전형적인 양방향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1시간 만에 토큰은 0.00001571에서 0.00001560으로 떨어졌습니다. 가장 가파른 하락은 0.00001556에서 0.00001548로 2분 만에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560억 토큰을 초과하는 거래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시바는 지원을 찾고 더 높이 밀어붙입니다. 이러한 하락에도 불구하고 시바는 0.00001546 근처에서 강력한 지지를 찾았습니다. 가격은 해당 영역에서 반등하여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강세의 신호입니다. 구매자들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바는 0.00001575로 다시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반등은 강력한 시장 신뢰를 반영합니다. 또한 거래자가 여전히 활동적이고 주요 지지 수준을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증명합니다. 선물 시장은 이러한 움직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2월 이후 그 어느 시점보다 더 많은 자본이 시바 계약에 고정되어 있어 위험이 높습니다. 갑작스런 가격 변동이 발생할 때마다 청산이 촉발되어 거래자의 반응이 더욱 빨라질 수 있습니다. 변동성은 다시 한번 시바의 가격 움직임의 핵심이 됩니다. 트레이더들은 더 이상 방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단기적인 이익과 장기적인 추세를 찾고 있습니다. 시바의 미결제 약정 증가, 강력한 가격 회복, 폭발적인 거래량은 모두 큰일이 곧 다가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돌파하든 반등하든 시바는 스포트라이트를 훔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시바이누의 선물 거래가 12월 이후 역대 최고 수준으로 급등을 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시바이누 선물이 계속해서 관심을 받으면서 최고 수준까지 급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 역시 그냥 현물 거래에도 계속된 호재로 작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시바이누 다시 한번 더 반등과 함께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자리가 저희에게는 무슨 자리다? 기회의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정확한 타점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이 수익을 극대화 시키셔야 되는데요. 이 정확한 타점마저 제가 다 분석을 끝내 두었고요. 매수매도 정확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바이누에게 가장 크게 적용될 이슈로는 당연하게도 시바이누 선물이 역대급 급등을 맞은 것에 달려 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시바이누의 상승 모멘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로 아시기 전에 확실한 분석과 정보를 통해서 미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시바이누 코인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 상승 모멘텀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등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대응 전략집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저 트레이더 우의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저 트레이더 우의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링크, 영상을 보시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요, 비트웨이브 종목 추천 자료 무료로 받아보기 라고 이렇게 뜹니다. 이곳에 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여러분들께 드릴 자료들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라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읽어보시고 아래에 간단한 설문 작성해 주시고 나서 영상에서 소개한 모든 자료들 궁금하신 분들 밑에서 얘기 주시면요, 이렇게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일일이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지표와 전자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